큰일 났어요.
뭐지 또 큰일 나네.
우기가 다시 왔나 봐요. 사 일째 비가 오고 있습니다.
미쳤다 날씨. 제대로 미쳤다.
징글징글하네요, 비가.
어우, 또 읊어드려야겠지? 김선우님, 알탕형 저 다음 주에 호치민 여행 가는데 형 때문에 맛집이나 여행지 많이 알아서 너무 좋아요. 너무 감사해요. 선우, 승민, 현진 여행 잘 갔다 오시라고 해주시면 좋겠어요. 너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선우님, 승민님, 현진님 지금 좀 여행하실 것 같은데 여행 잘 하시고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부신데 사이가 좀 안 좋으신가 봐. 저희 남편 이름 좀 불러주세요. 정수민님 와이프분께서 많이 사랑하신다고 전해달라고 하십니다. 정수민님 아내분이 많이 사랑한대요. 오늘 뜨밤. 어? <laughs> 근데 요새 구독자 이름이 안 뜨고 닉네임이 뜨더라고. 골뱅이 붙고.
네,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름이 안 뜨시는 분인데, 저희 형님이 지난주에 손가락을 다쳐서 병원에 입원 중입니다. 힘내라고 전해주세요. 김성훈님 손가락 많이 다치셔가지고 입원 중이신데 꼭 쾌차하셔서 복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자, 또 이분은 그냥 이름만 좀 불러달래요.
네.
경기도 안성에 사시는 이상현님 불러드렸습니다.
이상현님. <laughs>
한 분 더 계셔. 자, 칠십을 바라보는 친정엄마께서 어느 날, 야, 알탕형 봐라, 구독해라, 어? 다른 것보다 아주 재밌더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대.
어우, 감사합니다, 어머니.
그래서 그때부터 저희 영상을 또 구독하셔서 보고 계신데, 어머니 조남 한번 읊어달라고 또 부천 포도마을 사시는 최미정 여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쁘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우, 우리 채널을 또 보시는 또 연령이 좀 다양하다.
이러다 디제이 되는 거 아니에요? 별이 빛나는 밤에.
<laughs> 해도 되지 뭐.
어?
하여튼 이렇게 불러드렸고, 오늘은 이렇게 비 오는데 또 어디다 가려고 하냐.
비 올 땐 뭐예요?
짬뽕? <laughs> 비 오는 날은 짬뽕도 괜찮고 파전도 괜찮고 쌀국수도 괜찮고 그렇지.
쌀국수입니다.
야, 쌀국수 우리 너무 많이 찍는 거 아니냐?
근데 개인적으로 궁금하기도 하고 여행객들 입장에서도 궁금해 하실 그 쌀국수집이에요.
음. 근데 우리가 웬만한 쌀국수집은 다 리뷰를 하지 않았나? 서래부터 퍼오와 퍼퀸 뭐 삼 대 쌀국수는 다 했고,
사 대 쌀국수?
사 대 쌀국수는 잘 모르겠고,
다시 오픈한
뭐가 오픈했는데?
클린턴?
퍼2000?
네.
그 코로나 때 문 닫았잖아.
다시 오픈했습니다.
다시 오픈했다고?
네.
어디 쪽에?
벤탄 옆에.
근데 우리 며칠 전에 갔을 때 없었는데?
벤탄 뒷길로 새로 생겼습니다. 레탄톤 거리.
아, 레탄톤 쪽에 생겼어.
네네.
북문 라인인데 그러면. 어, 비 온다.
큰일 났네. 비 많이 온다.
아니, 뭔 비가 한 시간에 한 번씩 내리냐.
그럼 기다렸다 가보게. 그러면 퍼 이천?
알겠습니다.
형이 이천오 년도에 처음 여행 왔을 때 갔던 쌀국수집도 이 집이거든. 근데 내 기억에는 그렇게 맛있지는 않았어. 보통 우리가 로컬 쌀국수에서 먹는 그런 진한 스타일은 아니고 외국인을 겨냥한 스타일이야. 거기도 가면은 서양 사람들, 뭐 한국 사람들도 많았지만 서양 사람들이 많았거든 거예요.
그래서 클린턴이 가지 않았을까?
클린턴이 가서 서양 사람들이 많이 간 거야.
아, 그래요?
<laughs> 왜 퍼 이천인데 이천 년도에 국빈으로 방문했을 당시 이름을 바꿔버렸잖아. 그 전에 이름은 뭔지 모르겠지만 퍼 이천으로 바꿔버리고 그때부터 외국 사람들 엄청 많이 갔거든. 그 정도로 유명했던 식당인데 코로나 때 확 닫아버렸지. 근데 다시 오픈을 했다.
네.
벤탄시장 근처에 있는 또 유명한 쌀국수집이었던 퍼 이천이 다시 오픈을 해서 가보자고 하는데, 또 퍼 이천은 어떻게 바뀌었고 어떤 쌀국수 맛을 내는지 저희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그치는 대로 시내로 가시지.
안 그치면 못 가요?
내일 가도 되고.
<laughs>
아이짜.
비 맞기 좋은 날씨네.
오늘도 평화로운 푸미흥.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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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우, 지-, 진짜 비 오기 전에 잘 왔네요.
딱 도착하니까 비 온다.
<laughs> 와.
야, 퍼 이천. 언제적 퍼 이천이요?
저는 처음 와보는 거라 형이 옛 기억을 더듬어서.
구십구 년부터 시작했네. 그리고 그 다음에 클린턴 대통령이 도착을 한 거야. 그리고 이름을 바꿨겠지.
이름이 president를 위한 쌀국수.
음, for President. 또 언제적 퍼 이천이냐 정말. 감회가 새롭다. 뭐 퍼 이천이면 그냥 쌀국수 시켜야겠지.
네, 쌀국수랑 짜조를 꼭 드시는데요.
짜조?
네, 여행객 입장에서 이제 바라보는 쌀국수와 짜조.
Phở thập cẩm hai lần.
Hai lần,
Ờ, và một cha chỗ nha.
một cái giò.
Dạ, hai ly trà đá.
Xin lỗi anh, em không có trà đá.
Không có trà đá. 물 마셔?
네.
Hai nước suối nha.
Em cảm ơn.
아유, 비 엄청 온다. 집에 어떻게 가냐.
큰일 났네.
여기가 호텔 건물이네, 지금은.
깔끔하네요.
예전에는 벤탄 그 환전소 옆에 완전 코너에 있었잖아. 진짜 이천 년도 초반부터 거의 코로나 직전까지는 진짜 서양인들 엄청 많이 오던 식당이야.
그랬죠.
한국 사람들한테도 좀 유명하고 여기 좀 기억하시는 분들 많을 거야. 음식은 이렇게 뭐 스페셜로 시켰고, 여기 퍼 이천의 쌀국수는 또 어떤지 저희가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거 발견했어요.
어.
간판마다 since가 달라요.
그래요? <laughs> 여기 구십구, 구십구, 이천.
이천. <laughs>
신스는 이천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Easter egg네. 찾는 재미가 있네. 냄새는 좋다. 아, 가만.
Sorry.
냄새는 좋은데 가격을 알고 보니까 조금 네.
조금 비싼 편이지. 근데 여기는 코로나 전에도 퍼레나 퍼호아 가격으로 받고 있었어. 지금 퍼레나 퍼호아 가격으로.
어.
그만큼 비싼 집이었어요. 형 이천오 년도에 왔을 때도 한 오만 동 주고 먹은 것 같은데.
어우, 비싸네요, 그때도.
그때 당시에도 비쌌어. 빌 클린턴이 그렇게 만들어놨어. 괜찮아.
그 맛 그대로?
옛날 맛 그대로인데 전형적인 남부식 스타일.
어우.
단짠 단짠. 그리고 예전에는 고수를 넣어줬었거든.
네.
근데 지금은 이제 고수를 안 넣어주네. 한국 사람들도 많이 오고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숙주를 좀 넣고, 타이바지라고 고수는 따로 주시네. 고수를 원하시는 분은 여기서 따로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추가 빠지면 안 되겠지. 근데 진짜 베트남 국수 요리에는 고추가 빠지면 안 되는 것 같아.
그쵸.
그때 우리 성시경의 따라가 볼 텐데 분리우도 고추를 넣으니까 맛이 확 변하잖아. 그래서 해선장 넣어주고, 그리고 또 스리라차를 줍니다. 스리라차도 좀 넣어주고. 음, 아주 좋아.
비 올 때 쌀국수.
비 올 때는 이렇게 매콤하게 해가지고 쌀국수 한 그릇 딱 때리면 그냥 감기가 확 날아가 버리지. 옛날 맛 그대로야. 깔끔해.
음.
왜 빌 클린턴이 선택을 했는지 알 것 같아. 근데 가격 치고는 조금 서운한 맛? 짜죠. 안에 고기하고 새우하고 야채하고 이렇게 잔뜩 들어갔어요. 냉만에 찍어서. 짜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그렇죠.
맛있다.
여기서 만든 것 같은데요?
음. 버섯도 들어가고 맛이 있다. 근데 가격이 서운하네.
짜조가 얼마죠?
짜조가 한 팔만 원 했던 것 같은데?
어우, 세구나.
대식아? 밥 먹고 싶지? <laughs> 대식이 너도 밥 먹자. 얼른 먹자, 대식아.
어우, 잘 먹겠습니다.
근데, 근데 쌀국수는 확실히 퍼레나 퍼호아인데
몇 대 정도 될까요, 이거?
이것도 십 대 안에 들어가.
십 대 안에.
시내권에서는.
근데 한국 관광객들이 정말 많으시네요. 어떻게 알고?
그 전부터 유명한 식당이었어.
제가 처음 와봐가지고 아, 너무 늦게 왔네.
여기를 안 와봤다고?
<laughs> 안 와봤어요.
나도 이천오 년도에 처음 오고 그 이후로는 이제 여기 살면서 손님들 올 때 그럴 때 한 번씩 오긴 했었는데 기억에 남는 그런 쌀국수 맛은 아니야.
음.
그래도 벤탄시장 구역에서는 요만한 또 쌀국수가 없다는 거지.
한국에서 드시다가 이거 드시면 진짜 맛있는 쌀국수잖아요.
맛있지, 진짜 맛있지. 음. 내용물은 보통 쌀국수하고 똑같아요. 양지, 이렇게 설익은 고기도 들어가고 버빈, 미트볼, 도가니. 구성은 보통 쌀국수 맛집들이랑 다 비슷하고.
그 맛이랑 비슷한데요?
어디?
퍼이십사에서 파는 쌀국수 그 컵라면.
정형화된 맛?
네.
그런 스타일. 근데 나쁘지 않아. 퍼이십사 그 컵라면 쌀국수도 맛있잖아.
맛있잖아요. 아, 진짜 비 오는 날엔 쌀국수죠.
근데 통영에서 여기까지 나와가지고 먹기에는 <laughs> 그냥 시내 돌아다닐 때 벤탄시장 와가지고 갈 데 없을 때 먹기에는 딱 위치적으로는 좋지.
그쵸. 이십 년 됐으면 말 다 했죠.
저거 말로는 이십이 년, 저거 말로는 이십삼 년.
<laughs> 형네 가게도 대통령들 가지 않았어요?
부동산 가게?
네. 대통령이 선택한. <laughs>
대통령이 원픽한 알탕형 가게. 대통령도 오셨고, 대통령 하실 뻔했던 분도 오셨고. <laughs> 우리도 가게 이름 바꿀까?
아리랑 이천?
응? <laughs>
<laughs>
확실히 식으니까 딱 티가 난다. 따뜻할 때는 딱 못 느꼈던 미끌미끌거리는 그 느낌이
네. 엠에스지?
엠에스지 많이 넣었어. 생각보다 많이 넣었고.
<laughs>
내 기억이 맞으면 이천오 년도에 와서 먹은 딱 그 맛이야. 그때도 와 맛있다 이건 아니었어.
음,
아차리 그 전에 먹었던 쌀국수집이 훨씬 더 맛있었다고 기억이 남고, 진짜 정형화된 그런, 그런 맛이야. 공장에서 찍어낸 듯한 그런 맛. 아쉽다. 아무리 대통령이 먹었지만 맛은 그렇게 막 뛰어나지는 않다는 거. 아까 네가 말했듯이 한국에서 쌀국수 먹고 여기 와서 쌀국수 먹으면 진짜 맛있을 맛이야.
그렇죠.
하지만 베트남에서 사는 쌀국수 전문가로서는 그렇게 맛집은 아니라는 거 기억하시고, 그래도 한 번은 역사적으로 이름이 있는 그런 가게니까 박물관 왔다고 생각하시고 <laughs> 쌀국수 한 그릇 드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삼십칠만 삼천 동이 나왔어. 이만 원? 만 구천 원, 이만 원 돈? 서운하다.
가격을 듣고 나니까 좀 더 서운하네요.
<laughs> 또 오늘 또 이렇게 퍼 이천이라는 이런 유명한 또 쌀국수집에 한번 와봤는데 가격도 많이 올랐고 맛도 그렇게 뭐 훌륭한 맛은 아니지만 그냥 먹을 만한 쌀국수였습니다. 서운하긴 하지만 오랜만에 퍼 이천 와서 식사 맛있게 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바이.